한국이 동맹을 배신하고 기술을 훔쳤다는 뉴스와 함께 한국인 과학자 삼십이 명이 구금되었습니다. 또한 백악관은 한 미국인 과학자에게 조작된 보고서를 쓰라고 협박했습니다. 연구비 일억 달러와 제자들의 미래를 볼모로 한 그 압박은 잔인했습니다. 그러나 한 한국 기자가 했던 단호한 질문이 비수와 같이 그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스승의 눈으로 제자의 성과를 날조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기자와의 인터뷰가 끝나고 그는 곧 한국행을 결정했습니다. 눈앞에서 펼쳐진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제자가 한국에서 인류가 불가능이라던 플라즈마 제어를 성공한 순간 세계는 한국의 성공에 환호하고 그는 끝내 오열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이알 국제공동 프로젝트에서 한국이 핵심 장비 수주를 싹쓸이했다는 내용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스승으로서 제자를 위하고 정치로부터 독립된 과학의 가치를 지키고자 노력한 미국의 한 과학자의 이야기. 지금부터 그 이야기의 감동적이면서 추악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는 미국의 핵융합 과학자이자 프린스턴 연구소의 교수 다니엘 호프만입니다. 평온했던 아침 회의의 공기는 단 하나의 뉴스 속보로 얼어붙고 말았지요. 화면 하단으로 흘러가는 붉은색 자막에 제 시선이 그대로 고정되었습니다. 숨을 쉬는 것조차 잊은 채 저는 믿을 수 없는 문장들을 몇 번이고 다시 읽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 동료 과학자들의 비자를 전면 취소하고 그중 백여 명을 긴급 구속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어제까지만 해도 함께 미래의 에너지를 논하던 동료들이었습니다. 제 주변의 모든 소리가 멀어지는 듯한 기이한 감각에 휩싸였네요. 이것은 현실이 아니어야만 했습니다. 화면은 곧바로 씨엔엔 뉴스로 전환되었고 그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더군요. 한국, 미국의 핵융합 기술 불법 절도 의혹이라는 자막이 제 가슴에 비수처럼 날아와 박혔습니다. 곧이어 등장한 백악관 대변인은 차가운 목소리로 한국이 동맹을 배신했다고 단언했습니다. 제 옆에 있던 젊은 후배 연구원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책상을 주먹으로 강하게 내리치더군요. 그 둔탁한 소리가 연구실 전체에 울려 퍼지며 우리 모두의 절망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순식간에 연구실은 무너져 내릴 듯한 공포와 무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그 순간 어렴풋이 직감할 수 있었죠. 이것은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수십 년간 쌓아 올린 순수한 탐구의 여정이 정치의 제물로 바쳐지고 있었습니다. 백악관의 호출은 신속하고 단호했습니다. 저는 곧 국가안보보좌관이라는 알렉산드라 듀크의 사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는 어떤 감정도 읽을 수 없어서 오히려 섬뜩한 기분마저 들더군요. 그녀는 제게 한 권의 보고서를 내밀며 한국이 미국의 기초 이론을 훔쳤다는 내용을 작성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 제안을 거절했지요. 그것은 제 양심과 과학자로서의 신념을 모두 저버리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간 오직 진리만을 탐구해온 제 삶 전체를 부정하는 일이었으니까요. 그 어떤 회유나 압박도 저를 꺾을 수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준비는 제 예상보다 훨씬 치밀하고 잔인했습니다. 제가 거부하자 듀크는 프린스턴 연구소의 예산 전액을 삭감하겠다는 통보를 하더군요. 일억 달러라는 금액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수백 명의 동료들과 제자들의 꿈과 미래가 담긴 무게였죠. 잠시 후에는 씨아이에이 요원 마커스라는 자가 들어와 제 제자 백 명의 연구 비자를 즉시 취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는 기분이 이런 것일까요? 제 얼굴은 딱딱하게 굳어갔고 결국 저는 그들이 내민 서류를 받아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지식재산권 침탈 사례라는 제목이 유독 제 눈을 아프게 찔러왔습니다. 제가 절망에 빠져있는 동안 학계의 동료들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엠아이티와 스탠포드를 비롯한 미국 최고의 석학 백여 명이 백악관 앞에 모여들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들은 과학은 정치의 노예가 아니다라고 적힌 피켓을 들고 거리에 나섰더군요. 그 장면을 화면으로 지켜보는 제 마음은 뭐라 형용할 수 없는 감정으로 들끓었습니다. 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었다는 사실에 깊은 위안을 얻었네요. 노벨상 수상자인 슈라이버 교수님의 목소리는 유독 힘이 넘쳤습니다. 백악관이 국제적으로 검증된 아이티알 보고서 삼천 쪽을 의도적으로 무시했다고 그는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용기 있는 행동이 제게 작은 희망의 불씨를 안겨주었습니다. 씨엔엔 앵커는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과학자 시위라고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경찰 병력 오천 명이 거대한 차벽을 세웠지만 동료 과학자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한결같았죠. 한국의 데이터는 이미 국제적인 검증을 모두 통과한 명백한 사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과학적 진실 앞에서 그들은 조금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화면을 제대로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부끄러움과 미안함, 그리고 동료들에 대한 고마움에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막을 길이 없었네요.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본 기분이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대신해 진실의 편에 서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한서연이라는 한국 기자가 제게 인터뷰를 요청해왔습니다. 그녀의 첫 질문은 매우 날카롭고 직접적이었습니다. 한국이 기술을 훔쳤다는 보고서의 내용에 동의하는지를 제게 물었죠. 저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아직 보고서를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압력이 거세다는 말로 대답을 대신했습니다. 제 목소리가 얼마나 초라하게 들렸을까요? 제 스스로가 한없이 작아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의 대답에 그녀는 어떤 비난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제 눈을 바라볼 뿐이었죠. 그 침묵이 오히려 더 무겁게 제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그녀는 잠시 후 낡은 편지 한 통을 제게 건넸습니다. 그것은 제 옛 제자였던 이준혁 박사가 이십 년 전에 제게 보냈던 것이더군요. 편지 속에는 언젠가 스승님께 진실을 보여드리겠다는 앳된 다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 글씨를 보는 순간 제 눈빛은 걷잡을 수 없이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제게 스승의 눈으로 제자의 성과를 직접 확인할 용기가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그 질문이 제 가슴에 날아와 박히는 듯했습니다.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강렬한 목소리가 제 안에서 울려 퍼지기 시작했죠. 저는 마침내 결심을 굳혔습니다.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거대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세계 최규모의 자동화 시스템은 제가 상상하던 수준을 아득히 뛰어넘고 있었네요. 수많은 로봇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여행객들의 짐을 처리하는 광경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이곳은 뉴욕의 제이에프케이 공항보다 삼십 년은 앞서 있다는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시작부터 제가 가진 모든 편견이 조금씩 허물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곳은 제가 알던 한국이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거대한 미래 도시를 보는 듯한 착각마저 들더군요. 저를 감시하던 씨아이에이 요원 마커스는 그런 제 모습을 비웃으며 눈속임일 뿐이라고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케이티엑스 열차에 몸을 싣자 그의 말은 더 이상 제 귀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첨단 아파트 단지와 거대한 산업단지의 풍경은 그 자체로 압도적이었죠. 저는 나지막이 한숨을 내쉬며 이곳은 현실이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서울역의 거대한 유리돔과 대전 연구단지의 전경을 마주했을 때 제 안에 있던 단단한 불신의 벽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것은 결코 단기간에 이루어낼 수 있는 발전이 아니었습니다. 마침내 연구동의 문이 열렸고 저는 그토록 보고 싶었던 제자 준혁이와 마주섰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우리는 서로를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죠. 그의 입에서 나온 교수님이라는 한마디와 제 입에서 나온 준혁아라는 이름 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다른 긴 말 대신 내가 해냈다는 그 세계 기록 사십팔 초를 내 눈으로 직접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제 목소리는 아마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을 겁니다. 옆에서는 씨아이에이 요원이 우리의 모든 대화를 기록하며 날카로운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네요. 그 모습이 오히려 제 결심을 더욱 굳게 만들었습니다. 준혁이는 제게 성공의 기록이 아닌 수천 장에 달하는 실패의 기록들을 먼저 내밀었습니다. 빼곡하게 적힌 데이터와 분석 자료들은 그들이 겪었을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고스란히 보여주더군요. 그 기록들을 넘겨보는 제 손끝이 미세하게 떨려왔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 어떤 웅변보다도 더 진실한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들의 땀과 눈물이 담긴 기록들 앞에서 숙연한 마음마저 들었습니다. 그들은 유행이나 속임수로 결과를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묵묵한 노력으로 불가능의 벽을 넘어선 것이었죠. 저는 제 제자가 한없이 자랑스러워졌습니다. 케이에스티에이알 제어실의 모든 연구원들이 숨을 죽였고 마침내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제 심장 박동 소리가 제 귀에 들릴 정도로 긴장감이 감돌았죠. 거대한 스크린의 온도가 일억 도를 돌파하는 순간 저도 모르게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제 손은 어느새 땀으로 축축하게 젖어 있었네요. 타이머의 숫자는 무섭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초, 삼십 초, 그리고 마침내 사십 초의 벽을 넘어서더군요. 제 평생의 연구가 눈앞에서 펼쳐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 또한 이 연구에 제 모든 것을 바쳤던 사람이었습니다. 놀랍게도 플라즈마는 시간이 흐를수록 불안정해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그 광경을 목도하며 저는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수십 년 전 발표했던 임계점 이론이 바로 눈앞에서 완벽하게 증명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타이머가 사십팔 초를 기록하는 순간 제어실에 있던 백여 명의 연구원들이 동시에 울부짖으며 환호했습니다. 저는 차마 소리를 내지 못하고 조용히 눈물을 삼켰네요. 그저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과학이 승리하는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 곧이어 도착한 아이티이알 국제검증단은 천 개가 넘는 항목의 데이터를 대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날카로운 눈빛과 신중한 손놀림에 제어실은 다시 한번 침묵에 잠겼죠. 오랜 검증 끝에 검증단장은 모든 수치가 한국 측이 제출한 데이터와 완벽하게 일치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일본 대표는 이 성과가 현재 인류의 기술 수준을 오십 년은 앞선 결과라고 평가했네요. 독일 대표는 제게 다가와 스승이 훌륭하니 제자 또한 훌륭하다는 말을 건넸습니다. 그 말에 제 눈시울은 다시 한번 붉어졌습니다. 제 모든 부끄러움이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유엔 과학기술위원회는 긴급 발표를 통해 한국의 성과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들은 이번 결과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도약 중 하나라고 평가했지요. 전 세계의 언론들은 앞다투어 한국이 핵융합 기술의 최강국으로 떠올랐다는 소식을 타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도둑으로 몰렸던 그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갈 영웅으로 칭송받고 있었네요. 진실의 힘은 이토록 강력하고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자 준혁이의 어깨를 말없이 두드려 주었습니다. 저는 씨엔엔과의 생중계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앵커는 제게 다시 한번 한국이 기술을 훔쳤는지를 물었죠. 저는 망설임 없이 그리고 단호하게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지난 십오 년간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걸어왔다고 말했습니다. 이 위대한 성과는 온전히 그들의 것이라고 세상에 공표했네요. 그 순간 시청률이 십억 명을 돌파했다는 자막이 스튜디오 모니터에 떠올랐습니다. 제 목소리가 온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속죄였습니다. 앵커는 트럼프 행정부가 이 결과를 부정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정치가 과학을 오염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진실은 정파적 이익에 따라 왜곡되어서는 안 된다고 힘주어 말했죠. 인터뷰가 끝나자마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유엔과 유럽연합 그리고 지십의 주요 정상들이 연이어 한국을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한 것입니다. 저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가 지키고 싶었던 진실이 마침내 거대한 파도가 되어 전 세계로 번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그 무엇도 이 흐름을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예상대로 백악관은 저를 배신자로 규정하며 즉각적인 보복에 나섰습니다. 프린스턴 연구소의 예산 일억 달러는 전액 삭감되었고 그로 인해 오백 명에 달하는 동료 연구원들이 해고될 위기에 처했죠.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눈앞이 아찔해지더군요. 하지만 저는 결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제가 걸어야 할 길이었으니까요. 저의 선택은 결코 틀리지 않았다고 믿었습니다. 오히려 부당한 권력에 맞설 수 있었던 제 자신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정치의 압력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엠아이티와 하버드의 교수진 천여 명이 저를 지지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한 것입니다. 오만 명의 학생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과학의 독립성을 외쳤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국과 연대한다는 해시태그가 일억 회 이상 확산되며 거대한 물결을 이루었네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비겁한 압력은 오히려 흩어져 있던 우리 학계를 더욱 단단하게 결속시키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동료들이 저와 함께 싸워주고 있었습니다. 국제사회의 움직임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유럽연합은 한국과 백억 유로 규모의 공동연구 협약을 체결하며 굳건한 신뢰를 보냈습니다. 일본과 독일, 프랑스와 영국 등 주요 과학 선진국들도 잇따라 동참 의사를 밝혔지요. 미국 내의 과학자 일만여 명은 트럼프 행정부를 규탄하는 선언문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버드 총장은 정치가 결코 학문을 무너뜨릴 수 없다고 역설했습니다. 저는 제자에게 이제 인류 전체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속삭였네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승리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서울에서 열린 국제학술회의에는 무려 일흔 개국에서 천 명이 넘는 과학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곳에서 한국은 명실상부한 세계과학연대의 중심국이 되어 빛나고 있었죠. 회의장의 뜨거운 열기는 인류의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더 이상 국가의 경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오직 인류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모인 동료들이었습니다. 저는 이 역사적인 현장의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에 가슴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평생 꿈꿔왔던 과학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침내 한국과 미국 그리고 유럽이 함께하는 공동연구센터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 우리의 다음 목표는 삼백 초이며 세계 최초의 상용화를 이뤄낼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 청중석을 가득 메운 일만여 명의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뜨거운 환호를 보냈죠. 바로 그 순간 한 젊은 연구원이 다급하게 제게 달려와 외쳤습니다. 박사님, 방금 칠십 초를 돌파했다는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제어실의 모니터에는 선명한 기록이 찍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또 한 번의 기적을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저는 벅차오르는 감정을 누르며 제 옆에 서 있는 준혁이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준혁이에게 너가 결국 세상을 바꾸었다고 말해주었지요. 그는 수줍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가 제게 건넨 마지막 대답은 제 가슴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아니요, 교수님, 제가 아니라 한국이 바꾼 것입니다. 그의 말처럼 이것은 한 명의 천재가 아닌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나라가 이뤄낸 위대한 승리였습니다. 저는 그들의 곁에서 인류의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고 있음을 똑똑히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매일매일 감동풀 충전과 함께하세요.